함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6장 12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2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2절에서 21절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구렁이에 찬 세 천사들을 불러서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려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그러라. 내가 똑같이 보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씻겨 더럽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음성이 천들에서 바다로부터 벌떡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소리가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얼마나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 온 이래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왕국의 큰 성도 무너지니 큰 성이 바벨론 큰 강의 앞에 그 도시가 되어 그의 맹렬하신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으매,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더라. 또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큼이로라. 아멘. 오늘 말씀은 어제의 본문에 이어서 말씀되어지고 있는 말씀입니다. 진노의 일곱 대접의 심판이 계속해서 내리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그리고 일곱 번째 진노의 심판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12절은 여섯 번째 진노의 심판을 쏟으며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섯째 천사가 그가 가지고 있는 대접의 심판을 유브라데 강에 부었습니다. 그러자 강물이 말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강물이 말랐다라는 표현에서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출애굽의 이미지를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섯째 천사가 그 여섯 번째 대접의 심판을 큰 강 유브라데에 부었을 때에 그 큰 강 유브라데는 말랐습니다. 원래 이 편지를 읽고 있는, 요한계시록을 읽고 있는, 듣고 있는 1차 독자들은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유브라데강 동편에서 로마 제국을 끊임없이 괴롭힌 파르티아 제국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강, 그들 나라 사이에 있는 큰 강 유브라데 강이 말랐다라는 것은 서로 왕래하면서 큰 전쟁이 있을 것을 야기하는 이미지로 그들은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미지가 계속해서 오늘 본문에 흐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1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세 더러운 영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더러운 영이 어떤 영입니까? 14절은 그들을 귀신의 영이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입에서 나온 그 귀신의 영들이 이적을 행합니다. 그리고 천하의 왕들에게 가서 지도자들, 그리고 하나님을 여전히 불신하고 회개하지 아니한 그 영혼들을 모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 귀신의 영들이 그들을 모읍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 큰 여호와의 날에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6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것은 주문이 아닙니다. 심판의 주문이 아니라 지역의 이름입니다. 어떤 지역일까요? 이스라엘의 므깃도산 또는 므깃도 언덕이라고 하는 곳이 바로 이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곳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 이 므깃도라고 하는 지역은 굉장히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중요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곳 가운데 전쟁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특별히 큰 전쟁이 많이 일어났죠. 특별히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큰 예를 들자면 열왕기하에 나오는 요시야 왕이 애굽 왕 바로와 애굽 왕 느고와 전투를 펼쳤던 그 지역이 바로 이 므깃도라고 하는 지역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편지를 읽고 있는, 이 예언서를 읽고 있고 듣고 있는 1차 독자들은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전쟁의 이미지가 여섯째 심판, 여섯 번째 심판, 대접의 심판으로 더 나타나고, 그리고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곳에서 큰 전쟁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 1차 독자들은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전쟁을 위해서 그들이 사람들을 모았지만 이 전쟁 가운데 그들은 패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9장과 20장은 사탄의 나라가 패망하는 장면이 등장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는 장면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그들은 열심을 다해서 전쟁을 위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모으지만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모든 전쟁 가운데 승리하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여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대접이 일곱째 천사로부터 쏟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전으로부터 그 심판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번개들과 음성들과 우레소리가 있고 큰 지진이 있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내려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자연 현상들이 모든 것을 무너뜨리는 장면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오늘 이 여섯 번째 심판과 일곱 번째 심판을 통하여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여전히 대비되는 이미지가 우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여섯 번째 심판과 하나님의 일곱 번째 심판이 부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회개하지 않습니다. 일곱 번째 심판이 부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21절 본문 말씀은 하나님을 비방하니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불신하고 하나님을 배반하는 장면이 여전히 그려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여섯 번째 심판이 부어지고 있을 때 더러운 영들은 사람들을 미혹하여서 하나님과 대적하기 위하여서 전쟁을 벌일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심판을 맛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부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 가운데 있는 많은 불신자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전쟁을 펼칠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들이 기억해야 할 것은 오늘 본문 15절에서 너무나도 잘 등장하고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도둑같이 이 땅 가운데 재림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여전히 깨어 있어야 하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가운데 옷을 벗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옷을 입고 날마다 벌거벗은 수치를 가리는 그런 준비된 자들로 세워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하신 그 주님의 말씀 앞에 오늘도 우리는 준비되어야 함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얼마나 큰지 우리는 기억해야 하며, 뿐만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이 기억해야 할 것은 여전히 벌거벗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날마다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반응하며 준비하고 인내로 기다려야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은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러한 삶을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이 너무나도 팍팍합니다. 우리의 삶이 너무나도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버겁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아가지 못하는 우리의 현실 가운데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여전히 세상은 우리를 향하여서 비방하고 핍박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다시 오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영원한 승리를 얻게 해주신 그 주님 앞에서 오늘도 준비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나의 벌거벗은 수치를 가리기 위하여서 옷을 입고 주님 앞에서 여전히 준비되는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한다고 오늘 우리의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신실하게 반응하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믿음으로 반응하며 나아가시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으셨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또 주님께서 오늘 하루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는데 주님, 오늘 그 하루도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주님 승리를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가 준비되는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하나님 깊이 감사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오늘 하루도 버겁고